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자, 어떤 분이요, 음, 일곱 살짜리 조카가 있으시대요. 자, 조카를 영어로 뭐라 그러죠?
Nephew.
네? 냅킨?
Nephew. Nephew.
Nephew. 네.
Nephew.
남자 조카는 nephew, 여자 조카는 네,
Nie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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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ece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우, 잘하시네요. 대단한 영어 실력입니다. 자, 일곱 살짜리 그 조카가 있는데 이 아이는 정말 예쁘고 명랑한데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칭얼대는 버릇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버릇만큼은 고쳐주고 싶어서 몹시 노력을 했는데요. 그런데 말이에요. 칭얼거리지 마! 이 말을 영어로는 뭐라고 합니까? 하고 물어오셨거든요. 네. 칭얼대지 마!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칭얼대지 마! 네. 칭얼대는 게 뭔지 알아요?
Nope.
Nope. 몰라? 몰라? 이런 얘기요. 네, 그 한번 해볼까요? 그 no에 대한 변형입니다. 우리말로도 그렇죠. yes에 대한 말로 네, 예, 그럼요, 아, 응, 뭐 여러 말이 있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영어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먼저 yes.
Yes.
네, 그건 이제 yes 하면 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그 변형 예.
Yeah.
예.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응 그런 거고요. 그거보다 이제 더 헐렁한 말. 어, 아, 저쪽 이런 말이죠. 어, 그럼 네 하는 말 영어로 yep.
Yep.
Yep. Yep. Yep. 한번 해보세요, 학생.
Yep.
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no에 대한 변형입니다. No.
No.
No. 가장 정상적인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말로 뭐가 있죠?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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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이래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Nope.
네, nope. 그 놈이 아닙니다. Nope. Nope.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맛이 저 영어의 말이 좀 맛깔스러워지죠. 자, 칭얼대지 말아라 하는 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칭얼대지 말아라.
음, 그러니까 소리를 내지 말라라 그러니까요.
네.
Don't 어...
좋아요. 그러면은 자, 실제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저 학생이 앞으로 나오시고요. 자, 지금부터 칭얼을 한번 해보십니다. 시작. 자, 칭얼대기 시작. 네.
칭얼, 칭얼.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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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칭얼은 그렇게 합니다. 칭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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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얼. 자, 계속 칭얼, 칭얼. 그다음 영어로.
Don't, don't 아니 아니. Be quiet.
어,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해. 그렇습니다. 자, 아, 아무래도 저 어, 아기를 두신 어린애가 있는 주부가 제일 엄마가 제일 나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큰 아들이 한번 칭얼대 봅시다. 자, 시작. 칭얼. 자, 칭얼대지 마.
Don't make noise.
Don't make noise. 야, 잡음 내지 마라. 이런 얘기고요.
칭얼대다. 이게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이게 칭얼대다 또는 칭얼거리다라는 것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짜증을 내며 중얼거리고 뭐 쫑알거리고 보채고 이런 말이죠. 이 영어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표현으로 단어가 하나 있는데 이럴 때는 W H I N E 이 단어가 있는데 이것을 Whine 이렇게 합니다.
Whine.
와인 하니까 술이 생각나죠? 네. 포도주가 생각나죠? 네, whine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칭얼대지 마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Don't whine.
Don't whine.
Don't whine.
네. Don't whine. 네, 그렇게 얘기를 해도 좋고요. 또는 stop ing를 써서 stop whining.
Stop whining.
Stop whining. 그 칭얼대는 것 좀 그만하라. 야, 그 칭얼대는 소리 좀 못해? 그만해. Stop that whining.
Stop that whining.
Stop that whining. 또는 뭐 stop your whining.
Stop your whining.
Stop your whining. 네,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칭얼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지 하는 말로. <laughs> Don't be such a whiner.
Don't be such a whiner.
Don't be such a whiner. 너 왜 그렇게 칭얼대냐? 그런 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너 왜 그렇게 칭얼대? 어?
Why you whine? Whining. Why you whine?
Why?
ning.
너 왜 그렇게? 너 뭐 때문에 그렇게 칭얼대는 거야? 하는 말은요. 자, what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Uh, what makes you whine?
What makes you whine? 뭐 좋아요. 네, 무엇이 너로 하여금 칭얼대게 만드냐? What makes you whine?
What makes you whine?
What makes you whine? 또는요. What are you whining about?
What are you whining about?
What are you whining about? 그렇게 얘기를 해도 좋겠습니다.